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나스닥터TV입니다. 6월 7일 금요일에 마감된 미국 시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날은 이제 3대 지수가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개장 전에 이제 중요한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죠. 근데 실업률하고 이제 취업자 수, 비농업 부문 고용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비농업 고용지표가 예상치를, 전망치를 뭐 아주 크게 상회를 했고요. 시장에서는 이제 18만 2천 개가 증가했을 거다, 그렇게 예상을 했는데 27만 2천 개로 발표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제가 개장전 시황이라고 이제 그 커뮤니티에 이제 올려드린 게 있었는데요. 요때가 이제 21시 30분, 한국 시간 이제 9시 30분이죠. 그때 이제 고용지표 발표가 있고 뭐 그냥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급락이 나왔다가 이제 개장 무렵에는 뭐 상당폭 이제 회복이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3대 지수가 뭐 거의 뭐 0.5%가 넘는 그런 이제 하락을 했다가 개장 전만 해도, 아니 요거 발표 직전만 해도 뭐 약간 플러스권에서 놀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고용지표가 좀 안 좋게 나올 거다, 그런 예상이 뭐 다수였기 때문에요. 근데 막상 이제 고용지표가 이제 발표가 되니까 예상보다 크게 증가한 걸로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아주 순간 뭐 급락세가 연출이 됐고, 근데 또 뭐 고용지표와 더불어 이제 그 실업률 발표가 있었는데, 실업률은 또 예상치가 이제 3.9%였는데 이제 4%로 발표가 됐고요. 그래서 뭐 고용지표가 뭐 꼭 반드시 나쁜 것만은 아니구나. 그리고 어쨌든 뭐 경제가 결국 이제 주가라고 하는 건 이제 경제의 거울이기 때문에 경제가 또 나쁘지 않다는 뭐 그런 또 신호로 해석될 여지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급반등이 나왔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개장 이후에도 계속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다우 지수는 뭐 거의 한 0.6% 가까이까지 상승을 했고, S&P하고 이제 나스닥도 뭐 0.2%가 넘는 정도까지 그렇게 이제 계속 이제 반등이 나와갖고, 여기서 요 무렵에는 이제 나스닥하고 S&P 500 지수의 경우는 이제 사상 최고가도 돌파가 됐었습니다. 요 당시. 그랬다가 또 이내 또 급락세가 한번 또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또 급락했다가 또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뭐 종가는 결국 이제 소폭 하락으로 마감이 되는. 그래서 이제 결국 이제 이날 경제지표가 이제 고용지표가 이제 상당히 좋게 발표가 되면서 금리 인하가 이제 상당히 후퇴하는 거 아니냐. <clears throat> 심지어는 뭐 이제 시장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는 없다, 뭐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이제 충격으로 이제 받아들여졌고요. 그거에 비하면 사실 뭐 이날 지수 소폭 하락 정도 나온 거는 뭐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신호로 받아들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날 보면은 뭐 지수도 뭐 소폭 하락에 그쳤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나스닥 100, 뭐 전부 0.1, 0.2%대 그 정도 하락을 했고, 러셀 2000만 이제 좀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러셀 2000은 1%대 하락을 했거든요. 이게 그 중소형주가 이제 금리에 가장 민감하기 때문에 여기 이제 특별히 더 반응을 한 거고요. 그래서 이제 러셀 2000은 이제 크게 떨어졌는데, 대형주 지수, 뭐 다우, 나스닥, 그 다음에 S&P 500, 특히 나스닥 100, 요거는 뭐 다 전부 대형주 지수거든요. 대형주 지수는 괜찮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별로 봐도 뭐 크게 크게 상승한 거는 뭐 애플 정도가 이제 크게 상승을 했고, 나머지는 뭐 전부 0. 몇 프로 뭐 그런 이제 소폭 하락 정도로, 알파벳, 구글만 좀 크게 떨어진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이쪽 이제 테라픽 10에서도 상승 하락 종목이 뭐 거의 비슷한 정도로, 상승 6개, 이제 하락 4개. 등락률은 뭐 0.04% 하락으로 마감했고요. 성장주, 가치주도 뭐 거의 비슷하게 0.14, 0.16 이렇게 이제 비슷한 정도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종목별로 보면 이제 Magnificent Seven은 한 종목만 상승하고 6개가 전부 하락을 했고, 테라픽 10은 이제 6개가 상승하고 4개가 하락하고, 어쨌든 뭐 전부 하락을 했습니다. 예, 이날 이제 그 고용지표가 이제 8시 반, 우리 시간으로 밤 9시 반에 이제 발표가 있었는데요. 시간당 임금은 뭐 약간 예상치를 넘어서는 정도로 나왔고, 비농업 취업자 수, 여기 이제 18만 2천 개를 예상을 했고요. 전월이 이제 17만 5천 개였는데 27만 2천 개. 전월하고 비교하면 뭐 거의 뭐 10만 개가 늘어난 거죠. 그래서 상당히 하여튼 이게 금리 인하 기대를 꺾어버리는 그런 <clears throat> 지표로 이제 인식이 됐고요. 다만 이제 실업률은 전월 3.9%, 예상치도 3.9%였는데 4%로 하여튼 묘하게 또 실업률은 또 상승을 했습니다. 이날 뭐 기업 실적 발표는 뭐 별건 없었고요. 이날 이제 188개 종목이 이제 포함된 미국 주식 파일, 이걸로 이제 다시 한번 보면은 여기서 이제 나스닥 S&P, 나스닥 100. 뭐 이거는 사실은 장중에는 전부 사상 최고가를 갔었거든요. 갔다가 이제 종가에는 이제 소폭 하락하면서 결국은 이제 실패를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소폭 하락했고, 근데 다만 이제 러셀 2000은 이제 크게 하락을 했고. 근데 이제 특이한 거는 이날 그 빅스, 이 지수가 이제 떨어지면은 빅스가 이제 상승을 해야 되는데, 빅스가 이제 장 초반 지수 이제 급락하는 시점에서는 이 빅스가 제법 상승을 했었거든요. 상승을 했었는데, 막상 이제 종가까지도 이게 지수가 이제 소폭 하락으로 마감이 됐는데, 이 빅스는 제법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요거는 좀 특이한 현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0년물 국채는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가 이제 사라지면서 큰 폭으로 급등을 했고, 5일은 이제 소폭 하락. 업종별로 보면 뭐 거의 대부분 업종이 이제 하락을 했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은행 업종하고 소프트웨어 뭐 요 정도가 이제 소폭 플러스, 나머지 뭐 전업종이 이제 하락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요. 이날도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제 TSM 19112 요거는 이제 사상 최고가를 이제 돌파를 했다는 얘기죠. 베리스크 뭐 요것도 이제 사상 최고가네요. 미국 시장이 참 강하기는 강합니다. 이날도 이제 사상 최고가 수가 이제 5개. TSM 일라이릴리, 노보 노르디스크, 코스트코 홀세일, 베리스크 이렇게 이제 5개가 사상 최고가고, 사상 최저가는 이제 시리우스, 유니티 소프트웨어 여기 2개가 이제 사상 최저가였고요. 52주 고가나 이제 52주 저가 이것도 역시 뭐 제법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종목별 등락을 보면은 다우 30은 이제 15대 15 균형을 맞췄고, 나스닥 100은 이제 31대 69 하락 종목이 2배 이상 많았고요. 전체 188개 종목 전체로 봐도 64대 123 하락 종목이 한 2배 정도 우세한 걸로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에서는 최근에 하여튼 애플이 상당히 좀 강세인데요. 이게 애플이 최근 4일간만 봐도 4일간 중에서 이제 하루 떨어지고 3일을 상승을 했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요즘에 나름 강세입니다. 이것도 3일 상승 후 이제 첫 하락이 나왔고 <clears throat> 그런 상황이 되겠고요. 이날 이제 시장 상황을 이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고용지표가 이제 워낙 이제 좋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이제 기대감이 이제 후퇴를 했고, 그래서 이제 국채 금리는 급등을 하고, 지수는 또 하락을 하고, 이런 와중에도 이제 그 낙폭이 크지 않았다는 거, 거기다가 이제 빅스가 이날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제 하락 마감했다는 거죠. 이것도 일종의 그 divergence입니다. 이게 지수가 하락하면 이게 상승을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빅스 관련해서는 요 빅스하고 이제 비교한 차트가 있죠, 여기.
요게 이제 S&P, 빨간색이 이제 S&P, 검정색이 이제 VIX인데요. VIX가 어쨌든 요 고점 치던 날 저점이 나왔는데요. 여기 새로운 고점을 치던 날은 이제 이게 안 나왔거든요. 이게 저점이 안 나왔고, 그래서 이게 일종의 이제 divergence인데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고점 돌파하는 거는 이 VIX가 저점을 다시 돌파하지 않는 한 요거는 이제 가짜 상승이다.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VIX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는지, 그거하고 이제 비교 관점에서 지수를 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날 지수 하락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제 VIX가 하락을 했기 때문에 요 최저가하고의 거리는 이제 상당히 좁혀진 상태거든요. 여기 이제 11.86이었고 지금 12.22, 0.36, 0.36. 그러니까 비율로 따지면 뭐 한 2% 정도만 추가 하락을 하면은 이것도 다시 최저가를 이제 갱신할 수가 있는데요. 이 역대로 보면은 이게 이런 이제 divergence가 나올 때가 고점, 저점, 그게 이제 나온 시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이제 지수 저점은 이제 요날 나왔는데 VIX 고점은 그 나흘 전인 이날 나왔단 말이에요. 이게 4월 15일 날. 근데 그 지수 저점은 이제 4월 19일 날이죠. 나흘 전이 되겠습니다. 이런 게 이제 바로 divergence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런 이제 divergence가 나오면은 이 하락이 여기서부터 하락하는 건 4월 15일 이후에 하락하는 거는 이게 가짜 하락이란 얘기죠, 이게. 그러면서 결국 이렇게 큰 폭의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 요 divergence, 지수와 VIX의 그 divergence, 요거는 상당히 하여튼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제 지표가 있지만은 제가 보는 이제 가장 중요한 지표는 요 VIX다. 뭐 국채금리라든지 뭐 이런 거는 그런 정도로 이게 뭐 유의미한 그런 상관관계를 보이지는 않는데, 이게 지수하고 빅스는 뭐 상관관계도 역의 상관관계가 엄청 높은 거죠. 마이너스 0.734 상당히 높기 때문에 요거 상당히 하여튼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제 고용지표가 이제 좋게 나왔다는 거, 최근에 이제 뭐 인플레도 조금 이제 잦아들리고 있고, 최근에 이제 발표되는 이제 경제 지표들이 약간 좀 침체를 알리는 그런 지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뭐 금리 인하를 하기는 할 겁니다. 하기는 할 건데, 지금 어쨌든 이날만 보면은 고용지표가 워낙 이제 강하게 나오면서 금리 인하 이제 기대가 이제 후퇴를 해서, 그래서 이제 9월달 FOMC에서 이제 금리 인하를 한다는, 그게 이제 좀 확률이 이제 낮아지는 그런 상황이 됐고, 오히려 이제 동결 확률이 더 높아지는, 원래는 이제 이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금리 인하를 할 확률이 더 높았거든요. 동결할 확률보다. 9월 FOMC에서 빠르면 뭐 7월 FOMC에서도 뭐 금리 인하를 할 거다, 이런 예상들 하기도 했었는데, 7월은 어렵다고 하더라도 9월 금리 인하는 뭐 거의 이제 기정사실화 돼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불식시키는 그런 이제 강한 고용 지표가 이제 발표가 됐다는 거. 그리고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수요일 날 FOMC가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날 이제 FOMC 결과, 뭐 그거야 뭐 어쨌든 뭐 금리 인하는 없을 거고요. 앞으로 이제 방향을 이제 어떻게 가져갈 거냐, 뭐 그런 이제 나름대로의 전망적인 그런 이제 발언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이날 어쨌든 고용지표가 이제 좋게 발표가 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가 이제 크게 후퇴했음에도 지수가 이제 크게 하락을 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빅스가 이제 크게 하락을 했다는 거, 요런 변수로 보면은 시장을 뭐 너무 또 비관적으로 볼 필요는 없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요. 금리 인하가 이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clears throat> 주가 고점은 뭐 더 연장이 될 수 있다. 오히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뭐 비관적으로 보실 필요까지는 없고, 시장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 오늘 영상을 마치고요. 시황방송 여기서 마치고 요거 끝난 다음에 시간 되는 대로 요 파일 정리하는 것하고 관련해서 이제 시장 분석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엑셀 뭐 활용하는 방법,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